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오늘은 8월 마지막 주 주일입니다. 우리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함께 예배할 텐데 먼저 찬양으로 예배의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내 힘과 뜻 정성 모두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아멘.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성시교독 시간입니다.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전도사님 친구들 번갈아 가면서 또 다 같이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시간에는 예배를 위해 김송아 선생님께서 대표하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동일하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날마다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지은 크고 작은 죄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모두 다 내려놓고 기도드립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닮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변화시켜 주세요. 코로나로 힘든 상황에 놓여있는 저희들을 기억하여 주세요. 하루빨리 상황이 나아져 마스크를 벗고 찬양을 하며 음식도 나누며 사랑의 교제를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쉽게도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 부어주시고 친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많이 경험하게 해주시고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친구들의 건강 또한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전도사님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은혜 가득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번 시간에는 말씀 봉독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2장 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주제는 주일을 지켜요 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초등학생 대상으로 궁금한 것들, 그 질문을 모아봤어요. 그랬더니 우리 친구들이 궁금해한 것들이 일주일의 첫날은 주일인가요? 월요일인가요? 일주일의 주일은 왜 하루밖에 없나요? 일요일은 왜 주일이라고 부르나요? 왜 일요일에 예배를 드려야 하나요? 안식일과 주일은 다른 날인가요? 주일은 어떻게 지켜야 하나요? 이 궁금한 것들을 우리 오늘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안식일에 대해 한번 살펴봐야 해요. 안식일. 친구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이죠. 창세기 2장 3절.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시고 창조의 마지막 마무리를 안식하심으로 완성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거룩하게라는 뜻이에요. 거룩하다라는 것의 의미는 따로 떼어놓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안식하는 날, 떼어놓는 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안식이라는 것은 그냥 단지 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던 일을 멈추는 것, 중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이 날, 또 쉼을 누리게 하신 이 날은 복된 날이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리고 이 안식의 날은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이 함께 안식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자연도 나뿐만 아니라 나의 이웃도 함께 안식을 누려야 하는 날입니다. 안식일에 대한 또 다른 것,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사건, 출애굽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열심히 노예로 일하고 있었던 그 노예 생활로부터, 그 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아주 친밀한 관계를 맺고자 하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할 그 방향과 가르침을 주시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 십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10가지 계명 중 네 번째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입니다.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친밀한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시는 그 네 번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켰습니다. 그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드리고 다른 일을 하지 않았어요. 안식일에 만나를 내려주셨을 때에도 그 전날에 안식일 때까지 먹을 수 있는 것들을 거두게 하셨고 그날까지는 썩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은 온전한 쉼을 누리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죠. 이렇게 아주 기쁘고 즐거운 안식일이 사람들에 의해서 의미가 변질되었어요. 성경 외에 더 엄격한 조항들을 만들어서 무시무시한 법이 되도록 했죠. 동그리가 내일 교회를 가기 위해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동그리가 꿈을 꾸는 것 같아요. 어떤 꿈을 꾸는지 우리 한번 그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저기 저 한 무리가 소리치면 한 사람에게 엄청 나무랍니다. 당신 말이야, 안식일에 일을 하다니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건가? 동글이는 저 한 사람이 예수님인 것을 눈치챘네요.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한테 막 나무라는 그 무리는 안식일에 그 어떤 일도 하면 안 된다며 아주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픈 사람들은 그 삶이 고통 그 자체일 것입니다. 아픔을 고쳐주는 것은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는 것이죠. 마치 죽음과 같은 삶에서 다시 살아나는 생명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고통 가운데 있는 자에게 자유함을, 그 해방을 고쳐주심으로 보여주셨는데, 예수님께 그 나무라는 사람들은 선한 일이건 뭐든 상관없이 안식일에는 무조건 어떤 일도 하면 안 된다고 엄격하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아마 그 사람들은 안식일에 대한 참 의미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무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내가 안식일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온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뭐야? 하나님이 안식일의 주인인데 네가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해? 저 사람을 죽일 방법을 우리가 한번 의논해보자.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계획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을 완성시키고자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참 안식을 누리라고 안식의 날을 주셨는데 죄로 인하여 온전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자 온갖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의 길로 향하셨죠. 동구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모습을 보며 슬퍼했습니다.
그러나 친구들, 우리가 다 알고 있다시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서 끝난 것이 아니죠. 바로 예수님께서 빈 돌무덤을 봐요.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은 안식 후 첫날, 안식 그 다음 날이에요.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죽으시고 토요일 날은 안식일, 그 다음 날 주일, 오늘날 주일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주의 날이라고 해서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주일은 바로 작은 부활절입니다. 우리가 일요일을 왜 주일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맞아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의 날, 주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나의 주인 되신 주의 날. 그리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주일을 첫날로 여기고 있어요. 주일에 하나님과 교제하며 예배하며 안식하고 쉼을 누리고 몸과 영과 모든 것들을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져요. 그리고 나서 남은 평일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지요. 우리가 안식일과 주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안식일과 주일 다른 날인가요? 다른 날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가르침, 방향성을 주시며 넷째 계명, 안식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즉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해요. 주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이것도 우리가 죄로부터 참된 안식을 누리지 못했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진정한 쉼을 누릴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서 인정한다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 정체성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여러 가지 막 조항들을 지켜야 돼. 그리고 안식을 지키지 않으면 형벌이 있었어요.
이것과 지금의 주일은 다르지만 그 의미는 같습니다. 안식일도 주일도 하나님의 백성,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드러내는 것이지요. 이제 우리가 주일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일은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어요. 안식일에도 제사를 드렸다고 했죠. 근데 우리는 지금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그 이유는 우리의 단 한 번의 희생 제물이 되신 예수님께서 모든 제사를 완성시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기억하며 예배해야 해요. 두 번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주의 날, 그 부활절을 주의 날이라고 기념하며 함께 모여서 예배했다고 했죠. 초대교회 사람들이 그렇게 예배했어요. 우리도 초대교회 사람들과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며 함께 모여 감사와 기쁨과 사랑의 마음을 드리며 예배하는 날이에요. 마지막으로 주일은 안식하는 날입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 가르침과 방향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1에서 4계명은 하나님과 관련된 계명이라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지 말아라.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말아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안식일과 다섯 번째에서 10번째, 부모 공경, 살인, 간음하지 말고 거짓 증언하지 말고 이웃의 것들을 탐하지 말고 음란하게 하지 말고 여러 가지들이 이웃과 관련된 계명이 있습니다. 연결시켜줘요. 무슨 의미이지? 안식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드러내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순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연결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이 안식일을 지키는 행위가 바로 이웃 사랑과 연결이 됩니다. 예를 들어 살인하지 말아라. 단순히 사람을 죽이는 행위가 살인뿐만 아니라 사람이 살아갈 수 없는 환경을 만드는 것도 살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안식을 누려야 하는데 너는 일해야 해. 그렇다면 그 사람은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없겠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한 그 안식의 개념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삐비 맞지 않아요. 그리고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아라 라는 부분도 보면 우리는 무한 경쟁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의 것을 보고 탐내고 욕심부리고 질투내고 내가 남보다 더 많이 가져야겠다. 경쟁이 과열되어져서 쉬지 않고 일함으로써 더 많은 것들을 취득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행위입니다. 남의 것을 탐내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내가 너보다 짓밟고 올라가야 된다는 개념은 이웃을 사랑하는 개념도 아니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안식, 하던 일을 멈추고 쉼을 누리는 것은 제대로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나의 열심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 내가 돈을 많이 모아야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 그래서 나는 쉬지 못하고 일해야만 해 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친구들, 마지막으로 주일은 안식을 지켜야 해요. 그래서 하던 일을 멈추고 따로 구별되어진 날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심에 십자가 부활의 사건을 기억하면서 그 날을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으로, 이웃과 아름답게 교제하는 시간으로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서 남은 월화수목금토 다음 주일까지 하나님과 아름답게 동행하며 살아가는 말씀의 영양분을 얻고 또 재충전의 영양분을 취하는 그런 날입니다. 전도사님 어렸을 때 주일에 TV도 보면 안 되고 이것도 하면 안 되고 저것도 하면 안 되는 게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그 율법을 엄격하게 지키는 사람들과 사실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면 안 되고 해도 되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양심과 플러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 성경을 통해 우리가 잘 구분해서 잘 살아가야 합니다. 친구들, 오늘 주일이죠? 친구들, 몸과 마음과 영이 참된 휴식을 누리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을 통해서 나머지 월, 화, 수, 목, 금, 토 다음 주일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렇게 주일에 대해 함께 나눴습니다. 안식과 주일에 대한 관계와 안식과 주일의 다른 점과 주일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주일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하나님, 단지 그냥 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또 이웃과 아름답게 교제하는 시간입니다. 또 특별히 작은 부활절로서 죄로 인하여 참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예수님 그 부활의 사건을 기억하며 예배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을 고치는 것은 일이 아니라 그에게 참 새 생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진짜 참된 주일을 잘 지킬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기쁜 마음으로 예물과 마음을 찬양으로 봉헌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내 힘과 뜻 정성 모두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정성스레 드린 예물과 마음을 위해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친구들이 부활의 기쁜 마음을 감사하여 하나님께 찬양하며 또 마음을 드리며 예물을 드리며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정성스레 드렸습니다. 기뻐 받아주시고 이 참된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하라 명하신 날, 또 우리에게 참된 쉼을 주시는 날, 또 부활의 사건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 허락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이 날을 누리게 하시고 또 이 마음껏 누린 날을 통하여 남은 일주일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또 정성스레 드린 예물과 마음 하나님 나라에 귀히 사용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짠! 친구들, 오늘은 8월 마지막 주일이죠. 그래서 단원 퀴즈 또 생일자 축하를 하기 위해 짠 나타났습니다. 친구들, 단원 퀴즈 푸는 거 모습 찰칵찰칵 촬영해서 담임 선생님께 꼭 사진으로 또 정답 빵빵 문자로 쏴주세요. 알겠죠? 지금 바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생일자 친구들 너무 축하해요. 우리 빨리 만나서 소소하지만 앞에 친구들 생일자 불러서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도 부르고 환영해주고 축하해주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생일자 친구들 얼굴로 만나지 못하지만 선물을 축하의 의미로 줘야겠죠. 기프티콘으로 문화상품권 줄게요. 잘 받고 생일 정말 축하해요. 친구들 태어난 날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우리 7단원, 8단원 단원 퀴즈 또 정답까지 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복된 주일 참 안식 누리며 일주일 잘 보내요. 단원 퀴즈 시작!
하나, 둘, 셋, 넷. Jesus 왕의 왕 사망 권세 이기신 주 부활의 소식 모두 전하세. Jesus 주의 주 다시 오실 주 항상 깨어서 준비합시다. 이 땅 위에 오신 주 주님께 영광, 사망 권세 깨뜨리신 주님께 영광, 하늘 보좌 오르신 주님께 영광, 다시 오실 만왕의 왕 주님께 영광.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Jesus 왕의 왕, 사망 권세 이기신 주, 부활의 소식 모두 전하세. Jesus 주의 주, 다시 오실 재림의 주, 항상 깨어서 준비합시다. 이 땅 위에 오신 주 주님께 영광, 사망 권세 깨뜨리신 주님께 영광, 하늘 보좌 오르신 주님께 영광, 다시 오실 만왕의 왕 주님께 영광. Let's Go Bible Friends 우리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복음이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듣고 새롭게 새롭게 거룩하게 온 세상 향하여 Bible Friends 슝슝 Let's go.